아, 너 뭐야, 니달리.
한 명은 다르고 하겠다 그래. 어? 어. 쟤도 잘하. 백삼십에. 롱 한번 해보라네.
근데
해봐. 잡았다.
이제 공학 썼다.
나쁘지 않은.
강펀치 날려줘. 그냥 도망가 봐. 대포 다 먹어주고.
또 맞을 듯.
맞는 게 인생이야. 어, 하지 아프지 않아. 어떻게 된 일이지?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그냥 공 박아. 형, 형.
근데 좀 못 잡겠다.
아, 아까운데. 내가 좀만 더 때려줬으면.
힌드가 궁 있으니까 좀 가 잡아주지 않을까? 아, 그분도 무리한다지. 잡았다, 이러면.
안 가네.
있네. 풀 있어서 무리했구나.
네가 코리아에 해줬어. 다이브 취한 거겠죠, 저?
라인 밀고.
아유, 니달리도 있다. 나 가는, 나 가는. 아, 살짝 아쉬운데, 뭔가.
또 되지. 슈퍼텔은 다 탈 수 있어. 어?
아, 너 뭐야, 니달리.
한 명은 다르고 하겠다 그래. 어? 어. 쟤도 잘하면 딸 수 있을 것 같기도.
안 되겠다. 아, 이.
아.
아, 괜찮아. 잡았어. 좋은 건 아니긴 한데. 날 때려.
하자.
에?
사망?
좋아요.
사망?
가! 강펀치. 아니, 먹지 말라고.
이거 스펙업 파일 이것이 정글 차이.
어, 파이크도 있네.
아샹.
아, 네 명은 좀 그런데 이거.
저만 있었으면 다 깼는데.
와, 네 명은 좀 그런데.
뭐 저건.
아, 참.
아, 좀 빨리 좀 먹지. 잘하면 이길 수도? W.
강.펀치! 오케이. 어, 나 잠깐만, 이거 죽겠는데?
안 죽어. 애니비아.
나눠주네.
그거 기다려봐. 안 망할게. 지금 해도 돼, 지금. 어차피 안 죽을 거거든, 너.
자, 그럼 그걸 끄고 쓸 거거든?
못 맞춰도 잡을 수 있다. 아.
내가 못 가, 내가 못 가, 내가 못 가. 아우, 왜 이렇게 센 거야, 애들.
아따가. 이제 어디 감? 야, 잠시만, 이거. 공, 포, 까비. 잡았고. 진짜 이거.
끝났다. 지지. 아이. 헤헤, 척추 끊기. 지지.